안녕하십니까. 석간 경제브리핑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연말을 사흘 앞둔 오늘 국내 증시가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코스피가 4220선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투톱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력한 상승세를 주도하며 사상 최고치 경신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는데요. 오늘도 박 교수님과 함께 자세한 시황 분석과 전망을 나눠보겠습니다. 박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장 마감하자마자 증권가가 들썩였다는 소식인데요. 코스피가 2% 이상 급등하며 4200선을 단숨에 돌파했습니다. 연말 랠리가 본격화되는 모습인가요?
그렇습니다. 오늘 장은 여러모로 의미가 큰 하루였습니다. 우선 코스피가 2.2% 상승하며 4220.56으로 마감했는데 이는 사상 최고치인 4240선에 불과 20포인트 정도밖에 남지 않은 수준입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러한 상승을 이끈 주역이 바로 반도체 섹터였다는 것이죠. 삼성전자가 2.14% 오르며 11만 9,500원을 기록했고 SK하이닉스는 무려 6.84%나 급등하며 64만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64만 원선 돌파라니 SK하이닉스 투자자분들은 정말 환호했을 것 같은데요. 특히 SK하이닉스는 최근 거래정지 경고를 받았던 종목 아니었습니까?
정확히 짚어주셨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주까지만 해도 과열 경고를 받으며 투자 심리가 다소 위축됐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고 족쇄가 벗겨지자마자 말 그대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인 겁니다. 시장에서는 이를 경고 족쇄 벗고 63만 닉스라는 표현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오늘 장에서는 이를 뛰어넘어 64만 닉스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펀더멘털이 그만큼 견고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국내 증시 전반의 흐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코스닥 지수도 상승했나요?
네, 코스닥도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1.4% 상승한 932.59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만큼 강력하지는 않았지만 중소형주들도 전반적으로 상승세에 동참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거 상승하면서 시장 전체를 끌어올렸다는 것입니다.
거래대금은 어느 정도였습니까?
오늘 유가증권 시장 거래대금은 약 15조 원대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연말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활발한 거래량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 모두 순매수에 나서면서 상승세를 뒷받침했는데요. 특히 외국인은 반도체 대형주를 중심으로 약 6천억 원 이상을 순매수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는 글로벌 자금이 한국 반도체 시장의 성장성을 재평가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외국인 매수세가 돌아온 것이 이번 상승의 핵심 동력이었군요. 그런데 박 교수님, 연말이면 보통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 마련인데 오히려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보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연말에는 세금 관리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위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몇 가지 특수한 상황이 겹쳤습니다. 첫째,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HBM 시장의 폭발적 성장과 AI 서버 수요 증가로 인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실적 전망이 계속해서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둘째, 증권가의 목표주가 상향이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신고가를 찍은 종목들에 대해 증권사들이 지금도 싸다며 목표가를 올린 종목이 43개나 됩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경우 15만 전자가 꿈이 아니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셋째, 2026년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글로벌 경기 회복과 함께 한국 증시가 더욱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면서 투자자들이 연말 매도보다는 보유 전략을 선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시장을 주도한 반도체 섹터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2.14% 상승했다고 하셨는데 11만 원대 후반이면 정말 오랜만에 보는 수준 아닙니까?
맞습니다. 삼성전자가 11만 9,500원을 기록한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수준입니다. 사실 삼성전자는 올해 들어 주가가 부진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불확실성과 파운드리 사업의 경쟁력 우려 때문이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 상황이 완전히 반전됐습니다. 우선 HBM 시장에서의 입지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HBM3 양산에 성공하면서 엔비디아를 비롯한 주요 고객사들의 승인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SK하이닉스에 밀렸던 HBM 시장에서 점유율을 회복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DDR5와 LPDDR5 같은 차세대 D램 제품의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AI 서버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PC 시장의 업그레이드 사이클이 본격화되면서 메모리 반도체 전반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SK하이닉스는 어떻습니까? 오늘 6.84%나 급등했는데 이 정도 상승률이면 단기 과열 우려는 없을까요?
SK하이닉스의 상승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펀더멘털에 기반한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SK하이닉스는 현재 HBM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HBM3 제품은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에 독점 공급되고 있고 공급 부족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SK하이닉스의 내년 영업이익이 올해 대비 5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익 개선 속도를 고려하면 현재 주가 수준도 여전히 매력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여러 증권사들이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70만 원 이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하신 대로 단기 과열 가능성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처럼 6% 이상 급등한 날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박 교수님, 뉴스를 보니 노타라는 기업이 삼성전자와 AI 소프트웨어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며 주가가 8% 이상 급등했다고 하던데요. 이런 협력사 효과도 주목해야 할까요?
아주 예리한 지적입니다.
노타는 on-device AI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인데요. 삼성전자와의 협력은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갤럭시 스마트폰에 더욱 강력한 AI 기능을 탑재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노타의 경우 오늘 43,250원으로 4.2% 상승 마감했는데 이는 삼성전자의 AI 생태계 확장이 협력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대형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개선이 부품 소재, 장비 협력사들에게도 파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반도체 장비주들도 오늘 강세를 보였고 소재 업체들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본격화되면 이러한 value chain 전체가 수혜를 입게 됩니다.
반도체 외에 오늘 주목할 만한 종목들도 있었나요?
네, 몇 가지 흥미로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우선 휴리로봇이라는 종목이 28.71%나 급등하며 7,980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최근 로봇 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 자동화와 물류 로봇 수요가 증가하면서 관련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면 하락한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0.91% 하락한 38만 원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 우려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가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에서 2.1% 하락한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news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엔켐이 중앙첨단소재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단독 최대 주주로 등극했습니다. 엔켐은 1.04% 하락한 66,300원을 기록했지만 이는 단기적인 조정으로 보이고 중장기적으로는 2차전지 소재 사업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의 결합이라면 2차 전지 소재 value chain이 더욱 강화되는 것 아닙니까?
정확합니다. 엔켐은 전해액 분야에서 강점을 가진 기업이고 중앙첨단소재는 동박 등 다른 소재 분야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이 결합하면 2차 전지 소재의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되는데 이는 글로벌 배터리 제조사들에게 매력적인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인수 자금 부담과 통합 과정에서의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S&T홀딩스가 4.84% 하락했다는 소식도 있던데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S&T홀딩스는 자회사인 스맥의 자기주식 처분 문제로 논란이 있었습니다. S&T홀딩스 측에서는 이것이 전체 주주의 이익을 침해한다며 항의했는데요. 이러한 지배구조 이슈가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S&T홀딩스는 55,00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지배구조 문제는 투자자들이 항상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자회사와의 거래나 자기주식 처분 같은 이슈는 소액주주의 이익과 직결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이제 환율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0.96% 하락했다고 하는데 원화 강세가 나타난 건가요?
네, 오늘 원달러 환율은 1432.7원으로 마감하며 전 거래일 대비 하락했습니다. 이는 국내 증시 강세와 외국인 매수세 유입이 원화 수요를 증가시켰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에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면 원화 매수 수요가 늘어나면서 환율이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1,400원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원달러 환율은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움직였는데 이는 미국의 고금리 정책과 달러 강세가 지속됐기 때문입니다.
고환율 상황이 계속되면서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급증했다는 news도 있던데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news에 따르면 10월 한 달에만 스테이블 코인 거래액이 23조 4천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는 고환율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환차익을 노리거나 해외 송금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경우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나 다른 법정화폐의 가치가 고정된 암호화폐인데요. 환율이 높을 때 원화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서 보유하거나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데 활용됩니다. 다만 이러한 거래가 급증하면서 자금 유출 우려나 규제 이슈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와 금융당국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마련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율이 1,400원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수출 기업에게는 유리하지만 수입 물가 상승 부담도 있을 텐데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고환율은 양날의 검입니다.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같은 수출 대기업들은 환차익을 누릴 수 있어서 실적에 긍정적입니다. 실제로 현대자동차도 오늘 2.62% 상승하며 29만 3,500원을 기록했는데 이는 수출 경쟁력 개선 기대감이 반영된 것입니다. 하지만 원자재나 에너지를 수입하는 기업들 그리고 일반 소비자들은 수입 물가 상승 부담을 안게 됩니다. 특히 유가가 배럴당 57.42달러로 1.2% 상승한 것도 부담 요인입니다. 다만 최근 원자재 가격이 전반적으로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금 가격도 0.82% 하락하며 4,492.1달러를 기록하는 등 인플레이션 압력은 다소 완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지난 금요일 어떤 흐름을 보였습니까?
미국 증시는 크리스마스 연휴 이후 첫 거래일이었던 지난 금요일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0.03% 하락한 6,929.94를 기록했고 나스닥은 0.09% 하락한 23,593.1, 다우존스는 0.04% 하락한 48,710.97로 마감했습니다. 하락폭이 크지 않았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실 미국 증시는 올해 들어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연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고점 부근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VIX 지수가 8.09% 상승했다는데 이것은 변동성이 커졌다는 의미 아닙니까?
맞습니다. VIX 지수는 14.7을 기록하며 상승했는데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 변동성을 예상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만 절대 수준으로 보면 14.7은 여전히 낮은 편입니다. 보통 VIX가 20을 넘으면 공포 국면으로 해석하는데 현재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연말 연초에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변동성이 한시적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년 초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방향에 대한 불확실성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 시장은 어땠습니까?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4.14%로 변동이 없었고 국채 가격은 0.14% 상승한 112.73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채권 시장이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최근 연준의 매파적 스탠스에도 불구하고 장기 금리가 급등하지 않고 있는 것은 시장이 내년 하반기부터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인플레이션이 재차 상승한다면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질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별 종목들은 어땠습니까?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빅테크 주식들 말입니다.
엔비디아는 1.02% 상승하며 190.53달러를 기록했습니다. AI 칩 수요가 여전히 강력하다는 점이 반영됐습니다. TSMC도 1.35% 상승하며 302.84달러를 기록했는데 이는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의 견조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반면 테슬라는 2.1% 하락하며 475.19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기차 판매 둔화 우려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운영 관련 논란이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테슬라는 올해 들어 이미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 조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0.15% 소폭 하락한 273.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아이폰 판매가 예상보다 부진하다는 우려가 있지만 서비스 부문의 성장세는 여전히 견조합니다. 둘째, value 프로그램입니다. 한국 정부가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내놓으면서 저평가됐던 한국 증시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자사주 매입과 배당 확대가 이어지면서 주주 환원율이 크게 개선됐고 이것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셋째, 글로벌 공급망 재편입니다. 미중 갈등이 지속되면서 한국 기업들이 대체 공급처로 부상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의 입지가 강화됐습니다.
그렇다면 2025년 한국 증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상위권 수익률을 기록한 건가요?
정확합니다. 블룸버그 집계에 따르면 한국 코스피는 주요 선진국 증시 중에서도 상위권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S&P 500이 약 23% 상승한 것에 비하면 한국 증시의 68% 상승은 압도적입니다. 물론 기저효과도 있습니다. 한국 증시가 그동안 저평가됐던 만큼 반등폭도 컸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승이 단순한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 실적 개선에 기반했다는 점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수백 퍼센트 증가했고 이것이 주가 상승을 정당화했습니다.
방산 관련 news도 흥미롭던데요. 유럽 방산업계가 올해 주주들에게 7조 원 이상을 환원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이것은 매우 중요한 트렌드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중동 정세도 불안정하면서 유럽 각국이 국방비를 대폭 증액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방산 기업들의 수주와 실적이 급증했고 이익을 주주들에게 환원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 방산 기업들도 이러한 글로벌 트렌드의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ANX1 같은 기업들이 폴란드를 비롯한 유럽 국가들로부터 대규모 수주를 받았고 중동 지역으로의 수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방산산업은 경기 방어적 성격이 강하고 장기 계약에 기반하기 때문에 실적 가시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는 한 방산 섹터는 중장기적으로 유망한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우주항공 산업 ETF도 호황이라는 news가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스페이스X의 성공적인 로켓 발사와 재사용 기술 발전이 우주항공산업 전체에 대한 관심을 높였습니다. 우주항공산업 ETF들이 올해 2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에게 함박 웃음을 안겨줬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입니다. 우주항공산업은 이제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위성 인터넷, 우주관광, 소행성 채굴 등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타링크로 대표되는 위성 인터넷 서비스는 전 세계 오지에 인터넷을 공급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누리호 발사 성공 이후 우주항공산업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관련 부품 소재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며 장기적으로는 한국형 발사체와 위성산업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살펴볼까요? 비트코인이 1.96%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네, 비트코인은 89,561.22달러를 기록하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9만 달러 선 아래에서 조정을 받았었는데 다시 상승 모멘텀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상승의 배경에는 몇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 미국 현물 비트코인 ETF로의 자금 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추세가 이어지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둘째, 반감기 이후 공급 감소 효과입니다. 올해 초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었는데 이로 인해 신규 공급이 줄어들면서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 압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달러 약세 기대감입니다. 연준이 내년 하반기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달러 대비 비트코인의 상대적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9만 달러를 돌파하지 못하고 8만 달러대에 머물고 있는데 이것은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건가요?
정확한 분석입니다. 9만 달러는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수준을 돌파하려면 더 강력한 모멘텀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합니다. 첫째, 미국 SEC의 추가적인 암호화폐 규제 완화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현물 ETF도 승인됐지만 거래량은 비트코인에 비해 저조합니다. 더 많은 암호화폐가 제도권으로 편입돼야 시장 전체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실물 경제에서의 활용도 증가입니다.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결제 수단이나 가치 저장 수단으로 더 많이 활용돼야 합니다. 엘살바도르처럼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국가가 늘어난다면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다만 변동성이 여전히 크기 때문에 투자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레버리지를 활용한 거래는 청산 위험이 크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하신 스테이블 코인 거래 급증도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을 보여주는 지표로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 증가는 암호화폐 시장의 인프라가 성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투자자들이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에서 잠시 자금을 빼서 스테이블 코인에 보관했다가 다시 투자 기회가 오면 매수하는 패턴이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송금이나 국제거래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기존 은행 시스템을 통한 송금은 수수료가 비싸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면 빠르고 저렴하게 송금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규제 리스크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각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경우 시장에 충격이 올 수 있습니다. 한국도 내년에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될 예정인데 이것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합니다.
금 가격이 0.82% 하락했다는데 최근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았던 것으로 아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금 가격은 4,492.1달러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여전히 역사적 고점 근처에 있습니다. 금은 올해 들어 약 25% 이상 상승하며 투자자들에게 훌륭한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최근 금 가격 조정은 달러가 소폭 강세를 보이고 미국 국채 수익률이 안정되면서 나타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금은 무이자 자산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으면 상대적 매력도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금에 대한 수요가 강력합니다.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news에 금 직구 관련 내용이 있던데요. 금 가격 더 오른다고 직구로 골드바 샀는데 더 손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이것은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부분입니다. 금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해서 해외 직구로 골드바를 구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는 몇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첫째, 관세와 부가가치세입니다. 금을 해외에서 직구하면 관세와 부가세를 내야 하는데 이것이 약 10% 이상 될 수 있습니다. 금 가격이 10% 이상 오르지 않으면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둘째, 환율 리스크입니다. 달러로 금을 구매했는데 원화 가치가 상승하면 환차손이 발생합니다. 셋째, 보관과 재판매의 어려움입니다. 실물 금을 보관하려면 안전한 장소가 필요하고 나중에 팔 때도 감정 비용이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금 투자를 하고 싶다면 국내 금 통장이나 금 ETF를 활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세금과 수수료 부담이 적고 환금성도 높습니다.
유가는 어떻습니까? WTI 원유가 1.2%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WTI 원유는 배럴당 57.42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OPEC 플러스가 감산을 연장하기로 결정하면서 공급 감소 우려가 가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60달러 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는 수요 둔화 우려 때문입니다. 중국 경제가 예상보다 부진하고 유럽도 경기 침체 우려가 있어서 석유 수요가 제한적입니다.
내년 유가 전망은 엇갈립니다. 공급 측면에서는 OPEC 플러스의 감산으로 가격 상승 압력이 있지만 수요 측면에서는 경기 둔화와 전기차 보급 확대로 하락 압력이 있습니다. 대체로 배럴당 60달러에서 80달러 사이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은 원유 수입국이기 때문에 유가 안정은 긍정적입니다. 유가가 급등하지 않는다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고 기업들의 원가 부담도 줄어듭니다.
이제 연말이 코앞인데요. 이번 주와 내년 초 주요 일정들을 짚어주시죠.
이번 주는 연말 결산 주간입니다. 화요일인 12월 30일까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수요일인 12월 31일은 휴장입니다. 그리고 목요일 1월 1일 신정도 휴장이고 금요일 1월 2일부터 새해 첫 거래가 시작됩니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이번 주는 내일 하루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내일 장에서는 연말 정리 매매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세금 관리를 위한 손실 종목 정리나 수익 종목의 일부 차익 실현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강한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 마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연말 드레싱 효과로 기관들이 보유 종목을 끌어올리려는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년 초에는 어떤 이벤트들이 예정돼 있습니까?
내년 1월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첫째, 1월 중순부터 미국 기업들의 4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됩니다. 특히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것입니다. AI 투자가 실제 매출과 이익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둘째, 1월 말에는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가 있습니다. 연준이 금리 정책에 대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가 글로벌 증시의 향방을 좌우할 것입니다. 셋째, 한국 기업들도 1월 말부터 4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4분기 실적이 기대 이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두 기업 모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넷째, 중국 춘절이 1월 말에 있습니다. 춘절 이후 중국 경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까요?
현재 시점에서 투자 전략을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단기적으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 근처에 있고 오늘처럼 급등한 날 이후에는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이 안전합니다. 둘째, 중장기적으로는 반도체 섹터의 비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이제 시작 단계이고 내년에도 HBM과 DDR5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다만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한시적으로 10% 정도 조정이 와도 당황하지 말고 오히려 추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포트폴리오 다변화입니다. 반도체만으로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방산, 2차전지, 바이오 등 다른 성장 섹터에도 분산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방산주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는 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차전지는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전기차 시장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릴 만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요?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레버리지 투자를 자제해야 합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레버리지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은 유혹이 있지만 조정이 오면 손실도 극대화됩니다. 특히 연말 연초는 변동성이 큰 시기이므로 현물 투자가 안전합니다. 둘째, 단타 매매보다는 중장기 투자에 집중해야 합니다. 한국 증시는 구조적으로 상승 국면에 있습니다. 밸류업 프로그램, 반도체 호황, 주주환원 확대 등 긍정적 요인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좋은 기업을 사서 보유하는 것이 더 높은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셋째, 테마주 투기를 경계해야 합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각종 테마주들이 급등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은 실체가 없는 작전주입니다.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종목은 결국 폭락하기 마련입니다. 넷째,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한 번에 전체 자금을 투입하거나 한 번에 모두 매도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여러 번에 나눠서 사고 팔면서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news 중에 구다이 글로벌 상장 준비로 증권가가 사활을 걸고 있다는 내용이 있던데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구다이글로벌은 온라인 패션 플랫폼 기업인데 상장을 준비하고 있어서 증권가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연말 휴가도 잊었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증권사들이 이 딜을 따내기 위해 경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형 IPO는 증권사들에게 큰 수수료 수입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주관사 선정 경쟁이 치열합니다. 특히 구다이글로벌처럼 성장성이 높은 기업의 경우 상장 후 주가 상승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더욱 관심이 높습니다. 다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신중해야 합니다. IPO 종목들은 초기에 과열되는 경우가 많고 공모가 대비 상장일 급등 후 장기 조정을 받는 경우도 흔합니다. 기업의 실적과 성장성을 꼼꼼히 따져보고 적정 가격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년에는 여러 대형 IPO가 예정돼 있는데 LG에너지솔루션 상장 때처럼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하면서 기존 상장 종목들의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IPO 일정도 체크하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박 교수님, 오늘 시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서막, 그리고 한국 증시의 재평가, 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4200선을 돌파한 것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 증시가 그동안의 저평가에서 벗어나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재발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대표되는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고 이것이 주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러한 흐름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4,500 나아가 5,000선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다만 과열을 경계하고 변동성에 대비하면서 중장기 관점의 투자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코스피가 4,220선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 경신을 목전에 뒀고 반도체 투톱의 강력한 상승세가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연말을 사흘 앞둔 시점에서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올 한 해 수익을 정리하시고 내년을 위한 전략도 차근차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레버리지를 자제하고 좋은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원칙을 지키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내일은 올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어떤 마무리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내일 석간 경제 briefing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박 교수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석간 경제 briefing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오.